냥코 대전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제가 일단은 그 뭐지? 어, 저 잠시 뭐야? 빰빠람. 좋았어. 냥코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딴따란. 자, 시월 십오일까지 통조림 삼십 개 매일매일 이벤트로 주고 있죠. 냥코 대전쟁이 참 좋은 거는 그런 겁니다. 이렇게 어, 현질을 극악으로 유도하지 않는다는 거. 자, 초회 뽑기 아직도 실시 중이죠. 시월 일일까지네요. 좀 통조림 모아둘 걸 그랬어요. 통조림 뭐 안 모아다가지고. 에이, 제기랄. 일단은 자, 기본 냥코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짠! 호로로로 짭짭 나와라. 벽고양이. 벽고양이 나와라. 아, 이런. 연구력? 연구력인가? 공부력. 오케이, 공부력. 공부력은 뭐지? 어, 일단 업그레이드. 스테이지를 클리어 시 받는 경험치를 상승. 지금 필요 없는데 괜찮습니다. 어쨌든 가보도록 하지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신 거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 뭐야, 통조림 모으셔가지고 통조림 모으셔가지고 칠백오십 개 초회 뽑기 파우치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부럽다. 아, 너무 부럽다 진짜. 아, 너무 부러워 진짜. 아, 씨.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좀 통조림 모을까 생각 중입니다. 솔직히 열 번 뽑으면 한 개 정도 나오지 않겠어요 진짜? 제가 도저히 한 개씩 뽑아서는 답이 없으니까. 지금 벌써 몇 번째야. 지금 영상 찍은 것만 해도 거의 한 열 몇 번을 제가 실패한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좀 한번 앞으로 통조림을 한번 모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십오일까지 모으면 한 오백 개 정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지나면 어, 그래서 또 다음 또 이벤트까지 기다리고 하면 칠백오십 개, 또 그때 되면 또 초회 한정 또 하겠죠. 네, 제가 봤을 때 또 할 것 같으니까 좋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원래는 이제 제 레전드 스토리의 뭐지? 모두 해수욕장 요걸 이제 차례차례 클리어 해볼까 했는데, 제가 이 짱뚱어 파크에서 한 두 번, 두 번 멘탈 어택을 당한 다음, 멘탈 어택? 그래서 멘탈 어택 당한 다음에 아유, 정신을 못 차리겠어가지고 핸드폰 집어던지고 냥코를 아예 만지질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일단은 다시 정신을 가다듬는 겸 해서, 자, 오늘은 어, 요청 영상, 요청하신 영상들이 또 있어요. 자, 뭐가 있냐면 박영우님께서 블루오션, 블루오션을 공략해주세요. 그 다음에 박근서님께서, 박근서님께서 캐치아이 바디라인 좀 요, 어, 깨는 영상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박영훈님, 그리고 박근서님께서 말씀해 주신 블루오션과 캐치아이의 바디라인 요걸 한번 클레이, 어, 그럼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요청 영상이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요 요청 영상이 지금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다시 모두 해수욕장 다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음, 그리고 지금 다들 거의 반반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뭐냐면 아예 이제 별바다까지 다 깨셔서 엘카트레즈 섬까지 진행하신 분들하고, 그 다음에 아직 초반 부분에서 고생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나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웬만한 유-, 웬만한 영상들은 다 자, 저의 그 유튜브 재생 목록, 냥코대전쟁 재생 목록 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요. 음, 그거 한번 확인, 확인해 보시면 웬만한 스테이지들 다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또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요청하신 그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 블루오션이 어디 있는 거죠? 블루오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이고, 아이고, 또 들어와. 또 들어가냐? 또 들어가지 마라. 자, 헤엄치는 고양인가요? 블루오션? 블루오션이 어디 있는 것인가? 어디 있는 것인가 블루오션? 그렇다면 일단 블루오션 찾기 전에 캐츠아이의 바다, 바디라인? 아, 이거 캐츠아이 여기에 바디라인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박근서님께서 말씀하신 게 캐츠아이 바디라인 요건 것 같군요. 자, 요걸 한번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 박영훈님 거의 블루오션이 어디 있는지 알아본 다음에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박근서님이 요청하신 캐츠아이의 바디라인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전투냐냥 전투 가이씨 가장 몰라도 가본다냥. 자, 일단은 뭐 초반 스테이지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오우 뭐야 이거. 자, 일단 라인이 한 중간 정도 되는군요. 라인 길이가 한 중간 정도 되고 처음에는 뱀이다 뱀이다 그래서 뱀과 멍뭉이가 이러면서 오는군요. 좋았어. 그 다음에 일단은 처음에는 지갑 용량을 조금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시는 걸로 하죠. 그리고 항상 제가 초기 때는 쓰는 방법이 있잖아요. 초기 때는 제가 항상 쓰는 방법, 라인이 좀 길다 보면 꼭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벽고양이로 저 뱀과 멍뭉이를 틀어막아 줍니다. 틀어막아. 그 다음에 지갑 용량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자, 일단 틀어막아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뭐 특별한 게 나오지 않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일단 제 벽고양이가 레벨이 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뱀이랑 멍뭉이를 미는 것 같은데, 아니신 분들은 아마 저 벽 앞에서 멈춰 있으시거나 그럴 겁니다. 어휴, 저, 저, 저 닥스훈투가 나오는구나. 여기 바디라인, 나의 바디라인, 월월 나의 바디, 어우, 오리도 나오네. 자, 그러면 일단 벽으로 막아주시고요. 지갑 용량은 한 레벨 오까지만, 오까지만 한 만원 단위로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뮤트로 빠세, 그 다음에 고기방패, 고기방패를 쭉쭉쭉 뽑아주시고, 뮤트랑 고기방패 빠방 빵빵빵 따세이. 그럼 저렇게 바디라인을 뽐내면서 다가오는 저 다크, 닥스훈투는 그냥 한 방에 저 사요나라 안녕 굿바이 사요나라 안녕 이렇게 해서 가버리는군요. 가버렸 가버렸. 자, 그 다음에 대포로 빠방 해서 오리 꽥꽥 오리 자식들을 끝내줍니다. 그리고 뮤트가 다시 한번 빠방 따세이. 그럼 또 안녕 사요나라 그래서 또 꽥꽥 이러면서 저 세상으로 안녕하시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깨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뭐지?
이 다음부터는 뭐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그냥 막 뽑아주시면 됩니다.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하시고 돈 모으셨으니까 이제부터 쭉 뽑아주시면 되고요. 뭘 말씀드릴 거냐면 그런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뭐지? 아직 삼 장을 클리어하지 않으시고도 이 캐치아이까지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정말 제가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웁니다. 정말로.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저는 그 뭐야 그 삼 장 깨기 전에 뮤트 얻기 전에 뭐야 그 저는 전설의 시작에서 헤매고 있던 사람이라 <laughs> 전 전설의 시작에서 헤매고 있던 사람이라 어떻게 여기까지 그 뭐지 뮤트도 없이 이렇게 오실 수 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웁니다. 어마무시하시군요 다들. 자, 그래서 그러신 분들이 요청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방법에 대해서는 공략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왜냐면 저는 이미 뮤트를 얻어놨고 그다음 기본 캐릭터들조차도 레벨업이 돼 있는데 어 그거 저 이 장밖에 안 깼는데 그 방법대로 기본 캐릭터로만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방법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어차피 별바다까지 이제 저랑 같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냥코대전쟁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면 같이 가시는 거니까 같이 가시는 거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삼 장 클리어하시고 보물 최고급으로 다 모으시고 그 다음에 레전드 스토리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그 외적인 부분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별바다까지 가실 거면 최고급 보물에다가 일, 이, 삼 장 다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에 기본 캐릭터들 하고 이엑스에서 발키리랑 뮤트 정도는 full up이 돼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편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그러셔야 됩니다. 일단은 좀 지겨우시고 좀 귀찮으시더라도 일단 일, 이, 삼 장 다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거 하시는 게 좋아요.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삼 장 뮤트 얻지 못하셨는데 지금 공략 좀 해달라, 그런 거는 제가 해드릴 수 없다는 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약속드릴 건 뭐냐면요, 이거를 제가 누구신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잠시만요. 저 한번 확인 좀 하고 올게요. 음, 네. 마덕님, 마덕님께서 어, 말씀하시기를 이 스테이지가 이십사 장까지인가요? 이십사 장까지? 아무튼 한참 남았대요. 전 지금 십팔 스테이지잖아요. 십칠인가? 제가 지금 십칠인가요? 잠깐, 십칠인가? 내가? 십칠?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여섯. 제가 십육 장이군요. 제가 아니 이십 몇 장까지 있으시대요. 그래서 야, 아직까지도 할 게 너무 많습니다. <laughs> 냥코 대전쟁. 그래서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십사 장까지 전부 다 클리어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초기화하겠습니다. 냥코 대전쟁 아예 그냥 백지 상태로 초기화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뭐 그때쯤이면 여러분들 전부 다 이미 이십사 장 다 클리어 하셨겠지만, 만약에 그걸 필요로 하신다, 여러분께서 당신이 처음부터 하는 걸 보고 싶소, 보고 싶소 하신다면, 제가 이 만약에 마지막 라스트 스테이지 더 이상 이 냥코 대전쟁 포노스에서 이걸 업그레이드 하지 않겠다, 나 이제 이, 이 서비스는 종료하겠다 하는 순간에 저는 다시 한번 초기화해서 돌아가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은 제가 일, 이, 삼 장 이거 공략해드릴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장 공략 안 하신 상태에서 레전드 스토리 깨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기가 좀 어렵다는 거, 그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박영우님께서 말씀하신 블루오션이 어디 있느냐 봤더니 참치해역에 있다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치해역 블루오션이 어디 있죠? 여기 있군요. 블루오션. 싱싱어장 다음에 블루오션이군요. 음, 아마 제가 알기로도 싱싱어장까지는 그냥 깼다가 블루오션에서 저도 엄청 고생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블루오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투가 이제 박영우님께서 요청하신 참치역이 블루오션입니다. 아마 이거 보여드릴 때쯤이면 이미 깨셨을 거지만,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이쿠야, 캥거루랑 두두리가 두둘두둘 두둘두둘 이렇게 다가오는군요. 이럴 때는 일단 고기방패를 먼저 이렇게 뽑아주시고요. 고기방패를 이렇게 뽑아주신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요, 고기방패를 일단 뽑아주세요. 이렇게 좀 용사랑 저기 벽 섞어서 일단, 일단 처음에는 좀 뽑아주다가 그 다음에 좀 돈을 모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드래곤을 빡 뽑아줍니다. 빠셀. 자, 드래곤을 뽑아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나 당황했어. 당황하셨어요 고객님. 당황했습니다. 자자자자자자, 나도 나도 밀리네 이거. 어이, 나도 밀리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기린 기린 딱 빠셀. 너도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어떡하면 좋니 이거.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럴 수가. 이럴 수, 이럴 수, 이럴 수. 엄청 힘들다. 엄청 어렵네 이거. 짜세이 짜세이 자식아, 짜세이 짜세이 자식아, 짜세이. 죽어. 어! <laughs> 대박. 아니요 아니요. 어, 죄송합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 나 지금. <laughs> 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내가 참치해역에서 패할 줄이야. 내가 참치해역에서 패할 줄이야. 와, 장난 아니다. 야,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 어떻게 깨죠? 나 미치겠네. 블루오션 다시 한번 가봅시다. Let's go party time. 야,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렵네. 야, 야, 내가 참치 해역에서 이렇게, 어? 야, 나 이럴 줄 몰랐다 진짜. 자, 일단은 고기방패, 고기방패 빌더 벽만 오라질나게 뽑아주세요. 그냥 빌, 벽, 벽이랑 빌더만 계속해서 뽑아주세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차피 그래봐, 그래도 쟤네들 직역 못하니까 계속해서 뽑아주십시오. 어차피 벽이랑 빌더가 계속해서 쟤네 막아줄 거니까. 그 다음에 돈을 모으십니다. 돈을 모아주셔야 돼요. 자, 빠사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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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라 얘들아. 버텨야 된다. 버텨라. 어, 안돼, 안돼. 밀리면 안 된다. 어, 점점 밀고 있어. 안돼, 안돼, 안돼. 돈, 돈, 돈 좀만 더 모아. 돈 좀만 더 모아. 돈 좀만 더 모아. 야야, 저 두, 두드리, 두드리 한 번 더 오면 나 난리 난다. 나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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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원 모였죠? 삼천 원 모였으면 발키리를 쏴세이. 간다. 자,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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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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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제발. 가, 하, 차, 하, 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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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야, 나 황당하네. 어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나 침 나왔어. 어, <laughs> 뭐지? 뭘까? 이거 뭐지? 여러분 이거 뭐죠? 뭐죠? <laughs> 뭐죠? 이거 어떻게 깨야 되는 거야 이거? 다시 한번 대도전, 제, 제, 재도전 갑니다. 전투 아이제이. 야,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렵네. 이거 레어 캐릭터 하나 없으면 안 되겠는데요? 무조건 레어 캐릭터 있어야겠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빨리 빌더 벽 고기 방패들을 일단 뽑아주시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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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맞다 맞다 맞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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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피버가 있었어야 돼요. 네, 피버가 있었어야 됩니다. 그 제가 아마 여기서 멘붕 오고 제가 여기서 피버를 구매했을 거예요. 제가 여기서 멘붕이 와가지고 제가 멘붕 온 바람에 피버를 아마 구입했을 겁니다. 여기서 고기 방패가 여기서 피버까지 있어야 돼요. 빌더 벽 피버, 빌더 벽 피버로 해가지고 저 두둘이랑 저 캥거루 자식들을 진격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빌더 벽 피버를 뽑으면 돈이 부족하지 않아요. 용사 뽑는 것보다 빌더 벽 피버 뽑는 게 돈이 잘 모이거든요. 그러니까 빌더 벽 피버가 있으셔야 됩니다. 빌더 벽 피버. 자, 아휴, 또 죽게 생겼네. 이거 한 번 더 죽어야 되겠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말 난감하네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성이 좀 맞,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맞아도 상관없고 일단은 빌더 벽 피버로 막아주신 다음에 뭘 해주셔야 되냐면 여기서 뮤트를 뽑아주셔야 돼요. 가다 자자자자자. 죄송합니다. 또 실패했네. 이거 미치겠네. 짱뚱어 파크냐 너? 너 짱뚱어 파크야? 제기를. 이거 아 요즘 들어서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요즘 들어서 뭐 있냐면 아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실패하는 거 막 올리는데 <laughs> 아무래도 막 올릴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실패한 거 다 올릴 것 같아요. 자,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뭐지? 고기방패용으로 전 아니 저기 레전드 스토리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무조건 저 피버가 있으셔야 된다는 거. 피버가 있으셔야 됩니다. 피버는 꼭 구매해 주셔야 돼요. 꼭! 꼭! 절대 꼭! 자, 그 다음에 블루오션 다시 가보도록 하죠. 아, 이제 방법 알았습니다. 아, 이제 한참 또 헤맸네요. 죄송합니다. 어쩐지 자, 제가 생각을 잘못했군요. 자, 벽. 벽. 벽만 뽑아줍니다. 벽만. 벽만. 이런 벽막 같은 스테이지. 날 또, 날 또 멘붕의 세계로 안내하다니. 자, 벽만 계속 뽑아줍니다. 벽만. 벽만 뽑아주나 빌도 포함시키나 똑같습니다. 어차피 쟤네 진격하는 거는 벽이 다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벽만 뽑아줍니다. 벽만. 벽만 뽑아가지고 벽만 뽑아주세요. 그래서 돈을, 돈을 빨리 축적시킵니다. 돈을 빨리 축적시켜가지고 벽으로 계속 막아주세요. 벽으로. 어차피 좀 성, 성 좀 맞아도 돼요. 맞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그게 중요합니다. 뭐지? 자, 죽어! 그래, 몇 대 맞아도 돼. 몇 대 맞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몇 대 맞아도 돼. 이렇게 해서 빨리 사천오백 원을 모은 다음에 뮤트가 빡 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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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죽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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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서 가자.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자, 이겁니다. 이거. 자, 이거네요. 이거. 방법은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딴 거 안 돼요. 발키리를 써도 안 되고 피버를 써도 안 되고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이 좀 털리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 두려워하지 말거라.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래가지고 벽만 일단 뽑으시다가 벽만 뽑으시다가 그 뭐지? 벽 벽을 조금 이제 타이밍 맞춰서 뽑아주시다가 성 좀 맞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바로 저기 뭐, 뭐죠? 제가 뮤트를 빨리 뽑아주시는 게 답입니다. 빨리 뮤트를 뽑아가지고 라인 땡겨가지고 빠세이 쳐주면은 저 두들이랑 캥거루 이런 자식들은 한 방에 죽기 때문에 빠세이 꺼져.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렵네요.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이, 이걸, 이거를 추천해주신 박영훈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오랜만에 밑에 스테이지에서 멘붕 한번 당했군요. 탈탈탈 멘붕 털렸습니다. 깜짝 놀랐네. 야, 오랜만에 다시 플레이해보니까 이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러분, 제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순간 순간 당황했네요. 허? 뭐지? 이러면서 순간 당황했네. 이거 뭐야? 두드리도 미친듯이 나오고 저거 뭐야 저거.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상한 걸 보여드렸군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마세이 죽어라. 뮤트만 있으면 끝나는 스테이지군요. 네, 뮤트만 있으면 끝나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어, 신선했다. 어? 블루오션 너 신선했어 이 자식. 어? 날 깜놀했네 아주 그냥. 짱뚱어 제리만 줄 알았어. 어? 어? 짱뚱어 제리만 줄 알았어 이 자식아. 완전 승리. 아무튼 자, 방법은 그겁니다 여러분. 방법은 그거예요. 자, 일단은 고기방패 다 뽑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벽만 뽑으세요. 벽만. 벽만 뽑아서 잠깐 잠깐이나마라도 그 걔네들 앞에 두두리랑 캥거루 진격 좀 막아주시고요. 빠르게 빠르게 사천오백 원을 모으셔가지고 뮤트를 빡 뽑으시면 다 해결됩니다. 그때부터 끝이에요 여러분. 끝입니다. 처음에 절대 지갑 용량 손대지 마시고요. 자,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블루오션은 저거밖에 답이 없어요. 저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물론 레어 캐릭터라든지 아니 뭐 슈퍼 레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있으시면 그냥 그거 뽑아가지고 밀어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그냥 기본 캐들만 가지고 계시다. 레어, 레어도 별거 없다. 체력도 약하고 금방 죽는다. 그러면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싼, 싸고 저렴한 캐릭터 미리 한 개씩 보내가지고 조금만 틀어막아 주시고요. 제가 봤을 땐 벽이 제일 좋아요. 아니면 뭐 혼다, 그 스모, 스모 고양이 있죠? 스모 고양이 같은 거 가지고 계신다. 그럼 그거 체력 좋은 거, 그러니까 방어 될 수 있는 것들 뽑아서 걔네 진격 좀 막아주시고요. 그 다음 빠르게 사천오백 원 뽑아서 뮤트부터 뽑아주는 거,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지금 멘탈이 탈탈탈. 그래서 야, 이 통솔력 팔십짜리에 어? 저 밑에 있는 스테이지인데 이렇게 멘탈이 털렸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laughs> 이렇게 해서 거지 같은 좀 허접하지만 허접하지만 공략은 끝냈군요. 허접하지만 제가 플레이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긴 했습니다, 여러분. 자, 좀 만족 못하겠시, 못, 못하시겠지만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욕만 하지 말아주세요. 부, 무, 무, 무서워요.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요청 영상 끝났고요. 내일부터는 이제 모두 해수욕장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 오늘도 많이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